이효리가 올해 들어 이상순과 키스한 적 있느냐는 질문을 받자 없다고 답했고 거짓말 탐지기 결과 이는 진실이었다. 15일 티빙 오리지널 서울체크인 2회에서는 이효리가 은지원, 신지, 김종민, 딘딘과 함께 스키장 숙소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졌다. 술자리 단골 메뉴인 진실게임이 시작됐고 이효리는 올해 들어 이상순과 키스를 했다? 안 했다? 질문에 특유의 말투로 올해 안 했지. 뽀뽀는 했어라고 답했다. 뒤이어 나온 거짓말 탐지 결과는 진실. 신지는 이효리에 대해 굳이 진실게임을 안 해도 다 진실을 얘기하고 있다. 이미 언니는 다 내려놨기 때문에 거짓을 말할 마음이 없는 사람이라며 거짓말 탐지기 자체가 쓸모없다고 지적해 웃음을 자아냈다. 기계를 가져온 딘딘 역시 언제나 솔직한 이효리 앞에서 이 기계가 이렇게 쓸모없었던 적이 없다고 허탈해했고 은지원은 얘기하지 말라고 해도 얘기하는 사람이라고 지적해 웃음을 자아냈다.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야.